안녕하세요. 수의사 김세훈입니다.
어, 수의사 김세미입니다.
네, 오늘은 입원 시 그 안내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입원 환자들, 입원을 하실 때 다른 입원 환자들을 자극하는 행동, 만진다든지 간식을 주는 행위라든지 뭐 간식으로 유혹을 한다든지 이런 행위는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입원 기간 동안에 면회를 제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물론 환자의 치료를 위해서이고 아기가 스트레스가 뭐 더 심해진다거나 어, 면회 후에 움직임이 더 많아진다거나 할 경우에 면회를 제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면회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야간 시간 동안에는 환자의 편안한 휴식과 안정상의 이유로 면회를 금지하고 어, 다만 부득이한 경우에 담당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당일 한정으로 한시적인 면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간 시간 면회는 어, 십 분 이내로 제한을 합니다.
요즘 동물병원에서 면회실을 어, 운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제한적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환자의 응급한 정도, 어, 치료하고 있는 약물, 어, 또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면회실을 제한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보호자님이나 아이의 냄새가 배어있는 물품은 불안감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제 환자의 치료적 필요에 의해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원 기간 동안에 환자에게 제공한 모든 물품의 반입은 담당 수의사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가져오시기 전에 꼭 담당 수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가져오신 물건은 상황에 따라서 오염 또는 훼손의 우려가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했을 때, 어, 그 환자의 음식 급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병원에서는, 어, 일반 급여와 아니면 처방식 급여 둘 중에 하나를 하게 됩니다. 어, 환자들이 대부분 아픈 환자이기 때문에 처방식 급여를, 어, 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보호자들이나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어, 집에서 가져온 음식을 먹이기도 하는데요. 대부분 이는 아이가 식욕이 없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음식을 더 선호하는 경우에 이렇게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질환과 관련하여, 어, 먹어야 되지 말아야 될 음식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반입 음식들은 담당 의와 꼭 상의해서 결정하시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어, 아이가 평소에 먹는 처방식, 영양제, 그리고 일회용 패드가 있으면 어, 병원에 가져와 주시고, 그리고 어려우시다면 원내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기가 평소에 먹는 뭐 간식, 경구제, 어, 치료 보조제 이런 것들이 있다면 병원에 가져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입원 시 주의하셔야 될 이제 마지막 사항으로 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입원할 때 제한사항에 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중환자실에 환자가 있다고 한다면 중환자실은 내 아이 말고도 다른 환자들이 심하게 아프거나 또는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내 환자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 시간을 많이 제한을 하고 있어요. 특히 한 십 분 내외의 시간만을 허용하고 있으니까 어, 중환자실에서는 짧게 면회해 주시고 일반 입원실에서는 그보다 조금 더 길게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병원에 입원하면 많이 불안하시죠? 아이가 이제 집에 있으면 편안하고 스트레스도 덜하고 한데 아무래도 병원에 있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고 아이도 긴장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스트레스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병원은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곳이기 때문에 치료가 제일 중요합니다. 만약에 스트레스가 치료보다 더 크다고 한다면은 과감히 집에서 치료하는 게 낫고요. 만약에 치료가 스트레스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된다면 병원을 믿고 입원시켜 주셔야 됩니다. 어, 입원은 그런 목적으로 하는 거고요. 하지만 병원도 이런 스트레스를 줄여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충분히 이해해 주시고 병원을 신뢰해 주시고 믿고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입원 시 안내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퇴원할 때 안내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